모르나. 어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요, 저 너무 기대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지만.
안녕하세요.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니 가니 가네.
RoBella.
자기야 모르나?
네, 작곡가시구나.
오,
어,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그렇군요.
저는 이 보니까 늘 그 인스타 볼 때 뭐 있지예, 있지예, 뭐 그 너무 점잖으시네.
그래.
여기가 좀 더운 것 같아서 야외로 나갈까 지금 한- 생-
어.
그쵸, 좀 확인을 하고.
한번 둘러보려 그러고 있거든요.
어, 예. 예.
어머, 오늘 너무 예쁘다.
어, 그렇지. 그치.
우와.
이게 진짜 퍼펙트 타이밍이기도 하고.
우와, 이거 사진, 오.
와.
어, 나오는 거 괜찮으세요, 크크님?
아, 저는 괜찮아요. 저는 뭐,
와.
짐을 챙겨서 여기로 옮기자.
어, 제가 가져올게요.
여기 있을까요, 나는?
어, 자, 자기 세팅하고, 어, 자기 세팅하고 있고.
같이, 같이 갈게요. 같이 갈게요. 자기 세팅하시고.
우리 대구 건드리님들. 여러분, 앞산 투썸 플레이스 옥상입니다. 어서 오세요.
왜냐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니, 이거 커피. 야, 오늘 진짜, 날씨도 진짜.
어, 오늘 너무 퍼펙트하네요, 정말.
어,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저도 진짜 멋진데, 지금.
와.
아,
오, 저기 봐봐.
그러니까, 저희 완전 뭐, 거의 천지창조인데.
어,
지금.
일단 자기 저는 내려갔다 올게요.
네.
연락이 올 수도 있으니까.
오늘 왜 그 귀걸이하고 그거 안 하세요?
어. 아니에 이스트로.
뭐, 있어, 있어예, 있어예, 이렇게 해야 돼. 그, 그, 그걸.
그렇가예.
그렇다.
언제예.
아, 대구, 아니, 그, 그 제가 영어를 준비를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애기들이랑 같이. 안녕. 안녕.
어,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아, 안녕.
어머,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한번 아, 악수, 악수라도 해드려야지.
어, 건드리님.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서 오세요.
와.
편하게 앉으십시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응이 정우성 반응.
그, 그렇지. 아, 아이고.
BMW 타고 오셨어요?
네, 네, 그죠.
저희한테 DM 하셨던
네, 맞아요. 버스, 버스 타고 왔어요.
아.
아 버스 타고 오셨구나.
와, 그쵸, 그쵸.
감사합니다. 네. 다들 너무
버스, 메트로, 워킹.
맞아요. 네.
아,
아, 완벽하네요.
아.
BMW가.
아 이분은 저희 매니저분은 아니시고 <laughs> 오늘 처음 만났
매니저.
오늘 처음 왔어요.
<laughs> 방금 방금 만났는데
방금 오고 이거 다 옮기고 뭐.
어, 같이.
같이 일찍 오셔서 좀 도와주시고 저희가 게릴라로 이걸 올려서 그 많이 안 오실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많이 또 오시면 카페에 민폐가 되니까 저희가 사실 어제 올려서 예상 한 다섯 분 정도 하고 있었거든요. 다섯 분에서 많이 오시면은 네 여섯 분 네 와주셔서 너무 예, 감사드리고 11월 2일 날 팬미트업 하는 거를 올렸더니 대구에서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이 너무 서운해하시는 거예요.
와, 다, 어, 딱 맞게, 어, 딱 맞게요. 아, 예. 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내일 이제 김천 공연 오면서 아 대구에 무조건 들러서 이걸 해야 되겠다. 그래서 급하게 저희가 모였고 어 안녕하세요.
음. 어, 안녕하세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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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분이 꽃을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어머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세상에
와,
여기 RoBella 부부.
어머 이야
사랑한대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앉으세요.
아주, 앉으십시오.
우와 우와 어머 어머 너무 감동이에요.
앉으십시오. 반갑습니다. Oh my God. 이게 뭐 일입니까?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일이에요? 이거
한님 맞으세요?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저희한테 따로 연락도 주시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아, 네, 안녕하세요.
와우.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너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덕분에 저희 채널도 커지고 그래서 꼭 뵙고 싶었어요. 네.
와, 정말.
네, 다음에 또 제가 대구에 공연 오면은 공지도 하고 그럴 거니까 많이 와주시고 여기 이제는 저희 1호 팬 분이세요. 제가 이제 활동하기 시작할 때부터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네.
저는 벨라제이 팬으로 시작을 해서
예, 야, 이러시죠.
네, 같이 이제 저희 결혼하고 연애하는 거 다
결혼하고 봤어요.
와.
지켜보시고, 예.
예. 너무 예쁜
아유, 아유,
네, 그래서 굉장히 오래됐는데,
그러니까요. 저는 그렇게 못 살고 있는데
아유.
아, 다른
아유.
커플이라서.
가족분들이 생긴 것 같아서 저희 너무 감사하고 기뻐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다- 거의 다 오신 것 같아서, 네, 저희 뭘 좀 시킬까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커피 시키겠습니다.
드시고 계셔서 당연하죠.
어, 당연, 이거는 질문 아닙니다.
당연히 저희가 사드려야죠.
당연하지. 건드리고
아유, 건, 그래.
이거는 성당하고 치맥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술이 점점 펴지는데.
아, 늘 어떤 일 하세요? 주부시고 가르치시고 어.
네. 버스 타고 한 시간 다사 다사 쪽에서 해가지고 네, 건설에서 좀 어떻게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가사에서? 어 능력자 능력자.
음.
저
끝에 구지에서
어우.
굳이 현풍 현풍 굳이 거기
네, 현풍 구지에서
오.
송해공원 있는 쪽 거기서
네.
와, 거기서 뭔데?
오셨어요?
송해공원에서 더 멀,
더 멀어요?
더 먼 쪽인데.
한 명이 더 가까운.
예, 그, 저,
멀리서 많이 오셨네.
멀리서 오셨네요. 진짜 다들 정말 감사드려요.
와.
어, 어제부터 스토리 보고 어 가보고 싶다 했는데 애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네. 네. 어.
아, 맞다.
진짜.
같이, 그, 그렇죠.
못 갈 수도 있겠다 이 생각했는데 애 하원하고 네,
감기일 수도 있고.
어머 감사합니다.
달려.
어,
감사합니다.
나한테까지 먼저 알려주고 네 그래서 더 알게 되고 언니가 너무 가고 싶다 가면 안
네. 아. 네.
음, 음.
되나 이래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누나.
아.
네 네. 제가 얘기하다가 모르나
뭐?
얘기하다가도 모르나 이러면 아 모르나.
아.
인스타 하다가 5시 반에 여기 뭐 그러길래, 어, 뭐지? 이래서 <laughs> 순간적으로 가야 돼, 가고 싶은데, 뭐 이래가지고.
아. 네.
네, 서프라이즈로.
선물을 준비했는데
네.
자동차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저 너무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네.
와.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드려야 될까 지금 머릿속에 계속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 하나, 둘, 셋. 제외하고 죄송하지만.
제
아,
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저희도 자주 저희 정말 오래 만난 사이거든요.
네. 네네, 괜찮아요. 네.
그래서 양보를 좀 해주시면
네, 괜찮아요.
헬스. 어.
어, 그 대구에 지젤 피트니스라고 네,
어.
아, 지금.
전 지점에 있거든요.
음.
네, 여기 한 달 무료 쿠폰을 저희가 준비를 해왔어요.
어. 어이구야. 어.
저희가 거기서 제가 PT를 하고 20kg가 빠졌었는데 지금 다시 20kg가 쪘거든요.
아.
네, 결혼하면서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이제 한 달 이용권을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어. 아이고야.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그 칠곡 쪽에 있는 식당인데요.
즉, 외관
아이고, 뭐, 오늘 뭐,
네.
아니고, 네.
외관 제 친구가 하는 곳이요. 여기는.
어.
음.
네, 이번에 10% 할인 쿠폰을 줘가지고
예.
직,
네, 한 장씩 돌려.
근데 이거, 이거 아니고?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드리고 싶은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엄청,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건드리지 마라. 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건드리면서 이제 말, 말을 좀 진행하긴 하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이 계속
네.
음.
그 찍어야 되고, 뭐 다양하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리고 직장인이라서 24시간 계속 업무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으니까 조금 힘들었던 상황이 좀 있었어요. 네. 근데 다행인데 어, 우리 건드리님들 덕분에 엄청 재밌게 찍으면서 저도 엄청 하루 종일 계속 웃기는 사람이거든요. 이제 원래는 진짜 조용한 사람인데 와이프가 만나서 더 시끄러워져서 표준어를 많이 고객들이랑 같이 많이 쓰고 있고 네
음.
지금 인터뷰하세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질문이 왔어요, 맞죠? 지금 대답하고 있어요.
아니
긴장했어요, 긴장.
아니.
쇼츠에 보면은 시골 배경이 있더라고요.
아, 저희가 시골 쪽에 살아요.
어.
근데 이제 주변이 다 계곡이고 산이고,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조금만 나가면은 바로 서울이긴 한데,
음 안 그래도 IT 컴퓨터 아.
네. 저는 전공 AI 쪽에 전공했고
안 그래도 뭐 하시는지는 잘 모르고 너무 재밌게 사시니까.
네.
근데 인제 그때
아, 하셨어요.
네.
질의응답 때 IT 하길 하길래 저희 딸도 IT 쪽 지금 전공해서
네.
아, 모르나?
예. 아.
어이구,
예.
짜잔.
반갑습니다.
와이파이
네.
블루투스 어.
어.
너무 많이 진짜
진짜 많이 도움이 됐고 그걸로 저희가 굿즈 제작이 들어갔어요. 굿즈 지금 제작하고
어 그래요?
음.
있어요.
안녕하세요.
사진 1 장 찍
어서 오세요. 의자 의자 하나 더 가져올게요. 네.
아니 3 샷으로.
안녕하세요. 모르나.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팬미팅 못 가서 그랬는데 오늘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것만 보고 DM을 보내야 되는지 몰랐는 거예요. 그래서 왔어.
어.
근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닌가?
어, 공지가 왔을 때 그래서 제가 막
다 다른 데인가?
어.
또 보냈거든요. 근데 여기 하고 계시니까 답이
네. 네.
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와, 2층까지 왔는데 없는데 설마 하면서 제가 루프탑을 올라온 거예요.
Oh my
그러셨구나.
네, 그래가지고
god.
어, 너무
네,
너무
감사해요.
네 퇴근하고
감사합니다.
진짜.
바로 달려서.
아, 감사합니다.
오.
저희가 이렇게 뵈니까 에너지들이 다 너무 좋으시고
너무 좋으신
네.
저희랑 되게 결이 잘 맞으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DM이나 이런 걸 받거나 메일로도 이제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네네.
근데 보면은 저희랑 다 좀 결이 비슷하신 분들이에요.
음.
오늘 오신 분들도 다 그러신 것 같아요.
어.
네, 다 친구 같고 되게 오래 본 것 같고 그런 느낌이에요. 어.
정말요.
네.
이게 부끄러움은 아니고 저는 원래 진짜 직, 직장인이기도 하고 내향형인 사람이에요.
네. 어, 네네네. 오.
근데 여기는 외향형 사람이기도 하고 직업도 약간 말은 말 진짜 잘하는 사람인 사람
음. 음.
원희가 원래 똑똑해가지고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맞아요.
말을 많이 하진 않는데 한 번씩 뚝뚝 던지면 임팩트 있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웃겼어요.
음.
네.
진짜 힘들고.
근데 말 많으면 또 별로 안 좋았을 것
어.
맞아요.
같긴 해요.
그치.
네.
또 오늘 와주셨으니까
정말.
음.
그 어떤 영상 제일 재밌게 보셨는지도 궁금하고 저희끼리 그런 얘기 했어요.
음.
뭐, 아, 뭐 때문에
어.
어떤 걸로 그렇지.
오셨을까? 근데 그런 거 되게 궁금했어요.
네.
저는 그거 금목걸이 있잖아요.
칸예,
그래서 그거
카니에,
칸예,
어, 이거 이빨
카니에 이스트?
아, 칸예.
금리빨 해가 와, 그거 진짜
호일, 호일.
아,
아니 저는 진짜 헐리우드 배우인 줄 알았어요. 그 있지에 있지에 가니까
아, 아, 어.
어?
처음에 봤을 때 어, 뭐지 하면서 와.
에, 좀
그 윌 스미스 윌 스미스 그런
칸예한테 연락 안 왔어요?
에,
느낌 있잖아요. 완전 헐리우드.
어.
연락 안 왔어요.
어, 그래서
좀 진짜 아쉬웠어요.
아 그렇구나. 이제
아
아,
앞으로 오겠죠, 앞으로.
헐- 헐리우드 배우가 웃기려고 대구 와서 웃기려고 왔구나 이런 느낌이죠.
음.
오, 여섯 개요.
타냐 알고리즘에
어.
아, 그니까.
나타나도록 한 번 더.
아 그쵸.
그 제가
그 그
어, 어.
공연 때.
공연 때 봤는데 그게 있더라고요.
예, 예. 제 공연 의상을
예예예예.
어.
머리에.
입히고 너무 웃긴 거예요.
어.
저희끼리 막 떼굴떼굴 구르면서 웃다가 <laughs> 진짜 너무 웃긴다 이러고 찍고 나서 다 찍었는데 갑자기 막 스물스물 주방에
네. 너무 웃겼어요.
음.
가가지고 쿠킹 오일 막 꺼내더니 막
음.
음.
위에다가 하는 거 이거 하고 한 번 더 찍자고.
어. 예. 예.
어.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각박한데 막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요 대리 힐링을 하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봉밥. 고봉밥 추석 때 고봉밥 모르나.
아. 이야 그런 건 모르나 진짜.
그리고 엄마 장난하나.
이게 뭡니까 이게.
그 장면을 보고 저희 집 아저씨도 너무 무뚝뚝하고
네. 네.
어.
말이 없는데 그렇게 이제 장모님한테 "엄마 고봉밥 이게 그거지."
음.
하는 거 보고 꽉 넘어가 가지고 예 거기서 넘어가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음.
아이 그렇게
인제 그리고 웃는 소리 뒤에서.
그러니까
아.
그거지.
웃는 소리가 너무
이것도 이건
주전자, 주전자.
예. 제가 좀 시끄럽게
어.
엄청 엄청.
웃어 가지고 원래
아니 벨라님 웃음소리가
그 화통한 웃음소리가 너무
아.
킬포 킬포.
힐링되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많이 웃어야겠네요.
어.
어, 어.
어.
저는 그거요. 코스트코.
아 코스트코.
그 꼬부랑
아.
카스코.
꼬부랑 할머니 노래.
아이 꼬부랑 할머니.
이거는 저희가 그 팬미팅 때 만나면은 그 무대에서 말씀드리려 했는데 저희 아프리카 갔을 때 어, 저 아프리카의 힘든 점, 우간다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걸 저희가 좀 바라보면서 어, 그쪽으로 좀 하고 싶어요, 일을. 그러니까 우물을 판다든지 이제
네네.
음.
그런 것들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하면서 팬분들이 모이고 하면 힘을 합쳐서 우물이라도 하나 팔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깊숙한 마음, 깊숙한 곳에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고향이 우간다였잖아요.
맞아요.
근데 인제 학교를 어떻게 서울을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많은데 학교를 어떻게 한국 대학을 선택하게 됐는지 언어도 그때 안 됐을 때지 싶은데.
그치. 한국 그러게. 음.
그렇습니다.
예.
난 좀 긴 이야기긴 한데 짧게 얘기하자면은 일단 여기 경북대학교에서 저 제 선배님이 있어요.
예.
아.
예 우 우간다에서 지금 우간다에서 그 교수님 되셨는데 그 석사를 하고 싶었었어요.
음. 음. 음.
어 하고 싶었는데 '어디에 할까?' 뭐 터키도 있고 미국 있고 어디 오스트레일리아 이런 데가 있긴 한데 사실 다양한 곳을 좀 알아봤어요.
음.
근데 한국에 딱 맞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예 네
운명이야 운명.
음.
왜냐하면은 여기서 그 특히 IT 쪽 컴퓨터 공학 쪽에 워낙 한국에 완전히 잘 발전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한국에 할까?' 싶어서 장학생으로 와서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오래 있을 줄은 몰랐지만 그동안에 이제 벨라제이 님이 만나서
음. 어.
오래 더 오래 살게 됐어요.
음.
어머니가
운명처럼.
운명.
우간다 하면 왕자님이죠.
음.
그때는 근데 또 힘들었어, 그지? 그 시기가 미국을 가니 많이 막 그랬고,
그렇지. 가, 그러, 그렇지.
음, 음, 많이 힘드시게.
네, 저희가 또 막 캐나다 이민 가니 많이 막 그러다가 감사합니다.
그렇지. 한국에 돈 나자 이렇게
그런 시기였어서 그렇게 이제 방송을 나갔는데 또 욕을 엄청 먹었잖아요.
많이 먹었지.
이 어, 머리에 든 것도 없는 여자야 정신 차려라 일부다처제 남자라.
어.
근데 그러실 수 있죠. 대중분들은 그러실 수 있죠.
맞아요, 맞아요.
대중들은 그것만 딱 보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희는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음. 어.
맞-
만약에 그때 갔으면 이렇게 또 저희 못 만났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분들 잊지 않고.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게 초심을 잃지
네.
이게 중요,
마라.
그럼요.
중요, 주, 중요,
예.
제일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지.
네, 너무 중요하죠.
완전 떴네? 그러면 맞죠? 아 그때 우리 그, 그 애틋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러면 맞죠?
그치. 맞아.
왜?
그때 와서 아우 뭐 오랜만이에요. 크크 기억나죠?
그, 그
누구세요?
그렇지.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누구니?
누구신데 자꾸 어 그런
그때 더 말, 말을 좀 바뀌니까.
어.
저는 궁금한 거 한국어를 어떻게 이렇게 잘 하시게 되셨는지.
네. 잘.
어학원에 인천 인하대학교에서 어학원 갔다가 이제 석사를 했는데 그래도 당연히 그때는 어, 그냥 뭐 조금 베이직만 기본 기본만 배우고
음.
그럼 한국에 오실 때는 거의
아예
아예.
모르던 아예
아예.
아예 그냥 안녕할게요 이런 이런 진짜 이상하게 뭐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뭔지도 모르니까
와.
어. 그럼 한국에 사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
그건 당연히 이제 이제 8년 차예요.
우와.
8년이 됐습니다.
8년 차.
블루베리 스무디? 이런.
아,
그거 사투리인 것 같은데요?
아니, 그, 아니 뭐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와 진짜
그렇지. 우리가 응원해드리는 거 모르나? 화이팅! 건드리라 진짜. 단지하자. 어? 엄마한테 잘해야 되는 거 모르나? 건드리지 마라 진짜. 엄마 말 잘 들어래. 사랑한다.
사랑한대.
한 10시까지 찍죠.
에 그래 그래.
시간 많으니까 뭐 다음 또 취소하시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거 모르나? 응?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거 모르나?
모르나.
그래.
언니 제발 제발 위에 위에.
조심히 가시고 저희 또 만나요.
아이고 우리.
네.
너 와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요. 진짜 너무 반가웠어요.
뭐 맞절이라도 해야
네.
네.
됩니까?
아이.
안녕. 와 자기 어땠어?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감사하지.
아 이게 이게 뭔 일이고? 뭐야 이래 재밌나? 어? 어? 이야.
요거는요, 아구 간. 한번 드셔보세요.
간. 오.
그 빵깨의 맛이 나요.
어.
그게.
함께 너무 좋아하는데.
엄청 크게 크게 나오네요.
예?
엄청 크게 나오네요.
그거 들었어요.
이야.
오시니까. 요거는 이제 아구 위통.
윗동.
여기 쫄깃쫄깃하게 돼 위, 위, 밥통. 왜 우리 그 위에 말 밥통, 밥통.
밥동. 오, 맛있겠네요.
맛있어요. 쫄깃 한 찍어 드셔보세요. 요거 자. 하나 찍어 드셔보세요.
야, 어, 맛있겠.
쫄깃쫄깃해.
어, 쫀득쫀득하네요.
아, 찍어가 드시고 이거 이제 드시고 이제 식으면
음.
와, 와 대박.
이제 냄비에 해가 국물 더 해가지고 드리는 거하고 맛있게 드세요.
야, 이 집이 간이 간이 진짜 잘 맞았다.
응.
잉. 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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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았어. 이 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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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리 가니 고네. 와 와 와 와 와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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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리 가니 고네.
우와.
건드리지 마라 진짜. 감사합니다. 건드리랑 건드리들. 어?
와, 세상에.
유명한 디시요.
와, 와, 나 진짜 까만콩 이거 너무 좋아하는.
응? 우리 거 우리 건 건드리님들 덕분이지.
내일 가는 길에 먹으면 되겠다, 그치? 음.
음.